오늘은 중국어 초급 발음기호 병음 읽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발음기호표 맨 위에 있는 모음을 읽어보겠습니다. 안, 언, in, un, 윈, ang, ong, ing, ong. 표에 보시면 노란색 표와 분홍색 표가 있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병음은 두 번째 언과 그리고 분홍색 두 번째 엉입니다. 노란색 두 번째 en, 언은 n으로 읽으시면 안 되고요. 언으로 읽으셔야 됩니다. 언. 그리고 분홍색 표의 두 번째 eng, eng이라고 읽으셔도 안 되고 엉이라고 읽으셔야 됩니다. 그 두 가지만 주의해서 기억하시고 처음부터 저를 따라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안, 언, in, un, 윈, ang, ong, ing, ong. 먼저 노란색 표를 읽어보겠습니다. 안, 언, in, un, 윈, 반, 번, 빈, 판, 펀, 핀, 만, 먼, 민, 판, 펀, 딴, 던, 둔, 탄, 툰, 난, 넌, 닌, 란, 린, 룬, 깐, 건, 군, 칸, 컨, 쿤, 한, 헌, 훈, 진, 쥔, 친, 춘, 쉰, 쉰. 다음은 권설음 부분입니다. 혀를 살짝 오므려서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짠, 쩐, 쭌, 찬, 천, 춘, 산, 선, 순, 란, 런, 룬. 치음입니다. 짠, 쩐, 쭌, 찬, 천, 춘, 싼, 선, 순. 다음으로는 Y와 붙은 안인데 이때는 얀으로 읽으시면 안 되고 YA가 합쳐져서 옌이 됩니다. 옌.
인, 윈, 완, 원. 다음으로 두 번째 분홍색 표입니다. ang, eng, ing, ong, 빵, 뻥, 빙, 팡, 펑, 핑, 망, 멍, 밍, 팡, 펑, 땅, 떵, 띵, 동, 탕, 텅, 팅, 통, 낭, 넝, 닝, 농, 랑, 렁, 링, 롱, 깡, 껑, 꽁, 캉, 컹, 콩, 항, 헝, 홍, 징, 칭, 싱. 권설음입니다. 짱, 쩡, 쫑, 창, 청, 총, 쌍, 성, 랑, 렁, 롱. 치음입니다. 짱, 정, 쫑, 창, 청, 총, 쌍, 성, 송, 양, 잉, 왕, 웡, 옹. 오늘이 발음기호 세 번째 시간이었고 다음 네 번째 시간이 발음기호 마지막 시간입니다. 다음 네 번째 마지막 시간까지만 발음기호를 읽으시면 중국의 모든 한자를 다 읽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발음기호를 끝내고 그 다음으로는 간단한 중국어 단어를 읽어보겠습니다. 이 발음기호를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발음이 안 되는 부분은 단어를 읽어가면서 조금씩 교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